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성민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십일 금요일 매일 말씀으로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약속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붙잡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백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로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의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매우 근심이 되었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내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떡과 물 가죽 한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가죽 부대에 물이 떨어진지라. 그 자식을 관목 덤불 아래에 두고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그가 바란 광야에 거주할 때 그의 어머니가 그를 위하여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 주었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 금요일 아침입니다. 한 주간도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수고하신 만큼 또 여러분들에게 기쁨의 열매가 가득가득 맺혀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창세기 이십일 장은요, 웃음으로 시작하지만 눈물로 이어지는 장면도 함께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은요, 우리 삶과 참 닮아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웃을 때도 있고 또 눈물을 흘릴 때도 있지만 이 모든 순간에 하나님이 우리를 돕고 계심을 어, 만나는 말씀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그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여기서 반복되는 말이 있죠. 성경은 일부러 같은 말을 두 번 반복하는데 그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의미이고 또 의미가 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보면은요, 말씀하신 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말을 두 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우리에게 오늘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눈에 아, 느려 보이고 뭔가 더디 오는 것 같이 느껴지겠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은 결코 잊혀지지, 우리에게 어, 또 그 기억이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에게는 잊혀지지 않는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 오늘 본문을 보면은 그렇잖아요. 사라가 이미 늙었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더 이상 기대할 수 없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약속은 인간의 생물학적 그런 한계를 어, 아무것도 묻지 않으시고 그것을 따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되었을 때 마침내 이삭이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삭의 이름은 뜻은요, 웃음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처음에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아이가 있게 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셨을 때는 처음에는 그 사례는 비웃었죠. 그렇지만 그 다음에는 또 믿기 어려운 그런 웃음이었습니다. 그런데 마침내 어, 이들의 웃음은 이 감사의 웃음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라는 마침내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여러분, 어, 사라의 마음이 정말 그렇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이 약속을 우리가 어, 전혀 생각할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것을 만나게 될 때 우리가 얼마나 또 기쁨으로 어, 웃을 수 있는지 이 사라의 마음이 너무 이해가 잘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어, 이 사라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가 반드시 우리에게 기쁨의 고백으로 하나님께서 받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열매 맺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어, 또 우리에게 기쁨의 고백으로 받으시기에 합당하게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오늘도 또 붙드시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팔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면은요, 우리가 기쁨에서 이렇게 멈추면 참 좋을 텐데, 이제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너무 기쁜 날이 어떤 날이냐면, 이삭이 자라서 잔치를 하게 돼요. 어, 이제 이삭이 자라나서 젖을 떼기도 하고, 이렇게 어, 온 가족의 잔치를 하게 되는데요. 이전까지, 어, 그 가정에서 함께 살던 하갈과 이스마엘의 문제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스마엘이, 어, 이삭을 놀리고 있는 장면을 본 사라는 마음이 불안해졌어요. 이 약속의 아들이 위협받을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아브라함에게 졸라서 하갈과 이스마엘을 쫓아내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 사라의 말대로 하갈과 이스마엘은 그 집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이 장면을 읽을 때마다 우리는 마음이 또 살짝 불편해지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요, 약속이 이루어졌는데 누군가는 버려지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면, 어, 어떤 사람에게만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버리는 것일까요? 이것을 볼 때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참 괴롭 것 같아요. 어, 정말 괴로웠다고 하는데요. 정말 그, 당연히 그렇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어, 이스마엘도 자기의 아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아브라함의 눈이 매우 근심이 되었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이렇게, 어, 아브라함의 이 고통이 너무 우리에게 공감이 되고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하나 배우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다고 하더라도 우리 삶에서 모든 갈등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게 되면 우리에게 있는 모든 문제들이 다 해결이 되고, 어, 모든 어려움들이 다, 어, 이렇게 해소가 되는 그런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리 믿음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에는 아프고 이해되지 않는 그 순간들을 다 지나가게 된다라는 것을, 어, 우리가 또 잘 기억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그, 일단 하갈과 이스마엘은 이제 광야로 쫓겨나게 된 거죠. 근데 그들은 그러면 정말 버려진 것일까요? 십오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까지 하갈과 이스마엘에 대한 이야기를 자세하게 풀어주고 있습니다. 하갈과 이스마엘은 광야로 갔습니다. 그곳에 물은 떨어지고 또, 어, 아이는 쓰러지고 하갈은, 엄마인 하갈은 이것을 더 이상 볼 수가 없어서 아들과 멀찍이 떨어져서 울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보면은요, 완전히, 어, 모든 것이 끝난 절망적인 인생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성경은요, 바로 여기서부터 방향을 바꾸는 거예요. 어, 새롭게 시작을 합니다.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마엘이 너무 작은 아이이고 연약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마엘의 울음소리도 듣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천사가 아, 그렇게 하갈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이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때로 광야에 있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는 거죠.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약속과 멀리 있는 것 같고 광야에 있는 것 같이 느껴지는 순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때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고 어, 버려진 장소같이 느껴지는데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광야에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버려진 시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귀가 우리와 더 가까이 계시는 그 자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광야에 있을 때 사람들은 떠나고 또 우리가 약속에서 뭔가 밀려난 것처럼 보이고 어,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아이와 함께 계셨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오늘 아침에 우리가 한 세 가지를 생각해 보면서 함께 붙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요, 어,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어, 늦어 보이고 응답이 더디 오는 것 같고 또 때로는 내가 기도했지만 이것에 대한 응답은 불가능해 보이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요, 우리가 오늘 기억해야 되는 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오늘 기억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약속의 성취가 곧 쉬운 인생을 뜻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도 설명했지만요, 우리의 믿음의 길에도 우리는 또 눈물을 흘릴 수 있고 또 무엇을 선택해야 되는 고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가 곧 모든 것을 또 이렇게 해결해주고 또 쉬운 평안한 안정된 인생을 살아가는 것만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면은요, 이것은 큰 오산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우리가 광야에 남겨진 것처럼 느껴질 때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 말씀을 들으시면서도 어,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나는 어, 지금 광야에 있는 것 같은 삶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으신가요? 나는 지금 주변에 사람들이 없고 혼자인 것 같다 이렇게 생각되는 분이 있으신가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기도 소리를 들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창세기 이십일 장은 우리에게 오늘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 우리를 웃게 하시는 분이시고 또 하나님은 우는 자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약속의 자리에도 계시고 광야의 자리에도 계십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때로는 한숨이 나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도 일하고 계시기 때문인 거죠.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가 어디에 있다 할지라도 멈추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신실하게 또 우리를 위하여서 일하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를 세밀하게 살피시고 도우시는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또 모든 것을 약속을 이루시고 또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을 다시 한번 기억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때로는 약속이 이루어진 자리에서도 또 여전히 이해되지 않는 현실 앞에 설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순간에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광야에 같은, 광야 같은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들으시고 계심을, 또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게 하시고 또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한 걸음 걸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모든 시간을 주님께 맡겨드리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